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람은 꼭 설정해주세요.
일반 상식 문제입니다. 세계 최초의 인터넷 인터랙티브 영화로 기네스북에 올라있는 한국 영화 작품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조영호 여성감독의 영, 호프의 하루입니다. 역사 문제입니다. 우리나라의 국보 일 호는 무엇일까요? 정답은 숭례문입니다. 인문학 문제입니다. 세계 사 대 뮤지컬은 오페라의 유령 레미제라블 캣츠 그리고 또 하나는 무엇일까요? 정답은 미스 사이공입니다. 사회 문제입니다. 보수 없이 자발적으로 참여하는 자원봉사자 혹은 자원봉사활동을 의미하는 말로 원래 의미는 자유의 의지를 말하는 것이다. 무엇일까요? 정답은 볼런티어리즘입니다. 과학 문제입니다. 사이버 전쟁에서 적용되는 국제법을 담은 지침서는 무엇일까요? 정답은 탈린 매뉴얼입니다. 일반 상식 문제입니다. 목표에 의한 광고 관리를 지칭하는 용어로 천구백육십일 년 러셀 콜리가 발표한 광고 효과 측정 이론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다그마입니다. 정치 문제입니다. 미얀마 서부 아라칸주의 북부 지역에 주로 거주하는 소수민족으로 불교 국가인 미얀마에서 이슬람교를 믿는다는 이유로 미얀마 백삼십여 개 민족 가운데 가장 많은 차별을 받고 있는 민족은 누구일까요? 정답은 로힝야족입니다. 경제 문제입니다. 기업이 일정 연령까지 고용 의무를 부과하되 재고용, 정년 연장 등 다양하게 고용을 책임질 수 있도록 한 제도는 무엇일까요? 정답은 계속 고용제도입니다.
사회 문제입니다. 사회계층화가 계급, 직위, 권력의 세 가지 측면으로 이루어진다고 말한 사람은 누구일까요? 정답은 베버입니다. 일반 상식 문제입니다. 북한의 사 대 일간지 중 북한 정부 기관지는 무엇일까요? 정답은 민주조선입니다. 문화 문제입니다. 세계 무형유산이며 단오날을 전후하여 선한신에게 지내는 강릉지방의 향토 제례의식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강릉 단오제입니다. 역사 문제입니다. 고종 황제가 지어준 이름으로 황실의 정식 인가를 받은 우리나라 최초의 근대식 교육기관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배재학당입니다. 과학 문제입니다. 경찰의 시위 진압용으로 초음파를 이용해 특정 거리 이내의 사람들이 이 소리를 들으면 고통으로 인해 멀리 벗어날 수밖에 없도록 만든 비살상 무기는 무엇일까요? 정답은 음향대포입니다. 일반 상식 문제입니다. 영상 편집에서 영상 A가 점차 사라지고 영상 B가 점점 나타나는 기법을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디졸브입니다. 경제 문제입니다. 원래 서류 가방이라는 뜻으로 투자자가 보유하는 주식이나 채권 등을 투자할 때 위험을 최소화하기 위해 이를 분산 투자하는 것을 일컫는 용어는 무엇일까요? 정답은 포트폴리오입니다.
문제 푸시느라 수고하셨습니다. 앞으로도 유익한 문제가 많이 준비돼 있으니 구독, 좋아요, 알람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I'm free. I'm free. I'm free. I'm free.